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드디어 번지점프를 하러 갑니다. 물론 저는 안 합니다. <laughs>
아니, 나 어떤 신발 신...
아무거나 신어 그냥.
아니, 떨어지면 어떡해.
시, 신발이?
아니면 시... 아, 아니면 신발이 없이 그냥 해요? 자살처럼 이렇게 신발에 놓고 <laughs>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할까?
긴장을 많이 했나봐요.
야!
음, 오케이.
몰라, 떨어질 수도 있어. 세라야, 크리마야, 바이바이. <laughs>
엄마 아빠 갔다 올게요. 떨린다.
아니, 네가 왜 떨려? 내가 갈 거는 갈 거는데?
<laughs> 어, 어,
오빠는 뭘 떨려? 나를 보고?
어.
나 조금 떨리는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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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리는데?
아니, 먼저 친구를 보고 할 거예요.
음. 왜냐면 지금 우리 친구들 만나기로 했거든요. 같이. 거기 이제 그 친구의 남편 되는 사람이 이제 번지점프를 하기로 했어요.
어, 많이 했어요. 해봤어요.
그 먼저 뛰는 거 보고 그 다음에 아내가 뛴다고 합니다.
네.
저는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요. 뛸까 말까, 뛸까 말까. 아,
그런데 오빠는 못 뛰어. 무서우니까. 나는 무섭긴 하는데 할 수 있어. 아마도.
근데 거기서 안 뛰면은 거기 사람들이 밀어, 밀어준대.
그래?
어.
아니, 그럼 뛰어야겠다. 뛰어야겠다. 아, 나 미, 나 미루는 거 싫어.
그냥 하나 둘 셋 하고 밀어버린대. 그럼 네가 알아서 뛰어. 사실 어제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
왜?
아, 긴장돼서.
뭘 긴장돼서 네가 하잖아. 뭐 네가 해?
자, 빨리 가자. 차 타고 가자.
응.
번지 점프하러 고고고.
고고고.
배터리 충전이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및
내가 오늘 거는데 오십 미터는 오십
응.
신호위반 단속에 주의하세요.
미터는 얼마나 하지?
딱 십팔 층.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아니야. 십육, 십사.
근데 한 번 하면 다음에는 좀 쉽지 않을까?
한 번 하면 다음에 이렇게 무섭지 않아.
어.
첫 번째 제일 무서워요. 그래서 아마 그 친구가 진짜 잘 들 수 있어요. 많이 해보시, 해봤으니까.
해봤으니까?
해보시니까. 음. 내가 처음이라서 좀 떨릴 수도 있겠는데 아마 한 번 하면 앞으로 안 떨려. 그냥 뭐 어쨌든 해봤어.
음, 앞으로 안 갈 거야. <laughs>
우리 도착했어요. 번지 점핑. 도착했어요. 그런데 조금 방금 사람 어떻게 번지 점핑 하는지 봤어요. 조금 떨려요. 그래도 할 수 있을 것 같다. 있을걸? 있을걸요? 오빠, 나 할 수 있을 거야?
해봐.
여기 봐봐요. 와, 이거 여자예요?
응.
와, 저 무서워요. 무섭긴 하는데 할 수 있어. 와, 오빠. 떨려요, 떨려요.
떨려?
아니, 조금.
뭐 뛰지도 않았는데 떨려.
아니, 처음에 처음 와.
바로 올라갑니까? 오.
어떻게
자, 화이팅!
저는 그냥 벗어요. 저도 벗어요.
화이팅, 화이팅!
슬리퍼 안 하고 그냥 벗어요.
알았어.
무서워.
갔다 와! 지금 친구 남편이랑 같이 올라갔습니다. 저는 쫄보라서 못 뛰어요. 와. 아, 근데 너무 높은 거 아니야, 이거? 이게 번지점프 실시간 화면이라고 하네. 남편부터 뛴다. 어, 어 지금 뛴다.
우리 남편?
어허. 제일 첫 번째로 갔어. 아니, 겁이 없어요. 후! Nice. Nice. 잘 뛰네. I believe I can fly야? Nice! 아내가 저기 보입니다. 엄청 떨려하네요. 뜁니다, 뜁니다. 오!
He's afraid of heights. Even when we're hiking, he's
오! Nice!
Hands are shaking. 와, 재밌다. 와, 와, 어, 심했어요. <laughs> 그래, 그런데, 으아, 이거, 어, 괜찮았어요.
어때? <laughs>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네.
어, 고생했어. 어, 무조건!
와, 처음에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네, 내가, 어, 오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하면.
떨려, 떨려, 떨려. 손이 떨려.
손 떨려 막? 어.
제가 방금 다 튀어났어요. 뛰어왔어요. 와, 진짜 재밌어요. 하나도 이렇게 생각보다 뭐 무섭지 않아. 그냥 밑으로 안 보면 돼요. 그래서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우리 남편 방금 또 점프 하고 싶은데 갑자기 점심시간이라고 했어요. 기분이 왜, 왜 이렇게 기뻐?
점심시간이래.
점심시간이에요.
점심시간이래 지금.
가, 갑자기 너무 기뻐요. <laughs> 결제했어요?
결제했어. 한 번 더 뛰, 한 번 더 뛸래? 한 번 더 뛸까요?
한 번 더 돼요?
오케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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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나를 위해서? 네.
와, 멋있다. 와, 멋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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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같이 올라가 드릴게요. 아, 고맙습니다.
와, 다시 뛰어. 와. 할 수 있죠? 기분이 어때요? 안 좋아요?
몰라.
<laughs> 물어보지 마.
<laughs>
내가 뛰었어. 너 오빠 또 할 수 있어.
아.
이거 봐, honey.
안 좋지.
이거 봐. Somebody was uh, annoying, so <laughs> thing like this. Nervous.
<laughs> 너무 무서워서 계속 그렇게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어, 그래서 되게 구멍이 생겼어. 바이바이. 바이바이. <laughs> 와, 내가 보는데 우리 오빠가 먼저 점프하고 싶어요. 멋있다. 처음인데 첫 번째 하면 무서워요. 와! <laughs> 어때요? 어때요?
무서워, 무서워.
<laughs> 무서웠어. 잘 뛰었는데?
어, 뜨거. 잘 뛰었어?
어, 잘 뛰었어.
아유, 별거 아니네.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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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보여줘.
<laughs> 어, 손, 손, 왜, 왜, 손 왜? 안, 안 떨려, 안 떨려.
<laughs> 안 떨려? 괜찮아? 다행이다.
재밌었어?
나는 재밌었어요. 오빠는 재밌었어요?
어, 나, 어, 그럼? 아유, 너무 낮아서 재미없더라.
<laughs> 야, 야, 오빠는 하기 전에 어, 나 진짜 절대로 안 해, 절대로 안 해, 절대로 안 해. 어? 아, 재밌어요. 그냥 뭐.
진짜 너무 재밌었어.
밑에 내려가면 조끼 줘요.
아, 네.
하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그다음에 흰색은 제트보트. 제트보트로 오세요 하면 요 가운데로 오시면 돼요.
아, 알겠습니다. 와, 다 젖었어, 씨.
음, 너무 잘 놀아요. 지금.
최고야, 최고.
지금 아드레날린이라는 배 타요.
저거 탔대, 저거.
우리는요?
와, 이제 제트보트 탔고, 물속에 한번 들어갔다 왔고, 아, 감기는 걸린 것 같고, 죽겠네.
되게 잘 날아가네. 안 뒤집어지려나?
소리 여기다 들릴 수 있어.
야, 진짜 별거 있어. 점프!
오오오오오오 어, 실패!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
Ready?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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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뭐야?
어? 살, 살았어? 어?
나간다!
성공? 성공?
오, 성공했다, 성공했어.
대박. 저렇게도 성공할 수가 있구나. Nice. 뭔가 어설프지만 성공! 미끄러워요. 천천히, 천천히 미끄러워, 미끄러워.
아유.
Nice. 아이고, 쟤, 쟤 뭐야? <laughs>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Nice, nice.
예, nice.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집으로 가십시오.
가시지요.
가시죠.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아, 이거 성공 한번 했으면 좋았는데.
내가 그거 한 번에 성공했잖아.
어, 아, 나 말이야, 나.
아, 뭐, 우리 중에서 한 명이 성공하면 돼요.
맞다. 네. 와, SAMIRA 국제커플 TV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따가 봬요.
와, 오늘 추워서 재밌어요. 진짜 오빠는 번지점프 했으니까 후회 안 해?
또 뛰고 싶더라.
또 되고 싶어요?
어, 진짜 재밌었어.
어, 재밌었어요.
스트레스가, 스트레스가 싹 나갔어, 정말.
생각보다. 아, 그냥.
와.
와, 거의 집으로 도착했어요.
진짜 힘들었다.
시간 걸렸어? 거의 두 시간 와.
오, 두 시간 걸렸네. 오늘 브이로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랑 같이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